에트라의 황당한 극장. 내 이름은 츠츠지. 대학 때문에 상경해서 자취를 하게 되어 코인 노래방에서 알바를 시작했다.
그럼 자기소개해 줄래?
안녕하세요. 츠츠지라고 합니다. 알바는 처음인데 열심히 할게요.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한다.
나도.
잘 부탁해. 근데 너 귀엽다. 몇 살이야?
네? 아, 18살이에요.
올해 대학 입학했겠네?
네. 오, 그럼 환영회도 할 겸 오늘 같이 술 마시러 가자.
야, 얜 아직 미성년자야.
뭐 어때? 그치? 술은 좀... 뭐야?
당연한 거지.
아, 그럼 밥만 먹자. 난 술 마실 거지만.
미안. 얘네가 원래 좀 이래. 아무튼 모르는 게 있으면 뭐든지 물어봐. 얘네가 원래 좀 이래.
네, 감사합니다. 좋은 시간 되세요. 203번 방 청소 다 했어요. 그래, 확인하러 갈게. 네. 마이크 소독도 했고 잘 정리했네. 다행이다. 아, 뭐 하나 물어봐도 돼? 네? 너 남친 있어? 네? 없는데요. 아싸, 나도 지금 솔로거든. 아, 네. 어때? 어떠냐니.
야, 아카마츠! 주문 엄청 밀렸다.
아, 진짜 바로 갈게.
하. 아, 너도 좀 쉬어. 열심히 하든 안 하든 시급은 똑같으니까.
아, 네. <laughs>
아카마츠랑 무슨 얘기 했는지 맞춰볼까? 만나보자고 했지?
듣고 계셨어요?
<laughs> 역시 그 벌은 못 고쳤구만. 그 자식 새로운 여자 알바가 들어올 때마다 그래.
나 지금 솔로거든. 그렇군요.
겉으론 괜찮아 보여도 조심해야 돼.
네, 감사합니다. 저 감자튀김이... 아!
자, 여기.
감사합니다.
아니야 뭘. 일은 할만해?
아, 네, 다들 잘해주셔서요.
다행이네. 다들 널 예뻐하거든.
감사해요.
아참, 번호 좀 가르쳐줄래?
네? 아, 네.
오케이, 저장 완료. 그럼 연락할게.
네. 아, 드디어 첫날 끝났다.
피곤하지?
아, 네, 조금요.
원래 첫날은 다 그래. 어깨라도 좀 주물러줄까?
네?
뒤로 돌아봐. 어때?
좋아요.
<laughs> 다행이다. 츠츠지는 머릿결도 좋네.
수고했어.
아?
야! 아, 수고하셨어요. 왜 내 츠츠지한테 마음대로 손대고 그래?
언제부터 츠츠지가 네 거였어?
<laughs>
너네 둘 다 츠츠지한테 부담 주지 마. 괜찮아? 무섭진 않고?
네, 전혀요.
퇴근 찍었어?
네.
그럼 옷 갈아입고 와.
네, 감사합니다. 먼저 실례하겠습니다.
그래, 수고했어.
그래, 수고했어. 바이. 남자들 뿐이어서 걱정했는데 다들 잘해주셔서 다행이야. <laughs> 여보세요? 오빠?
오, 츠츠지, 잘 지내?
지난주까지 같이 있어놓고 뭘 새삼.
오빠는 네가 걱정돼서 그러지 너한테 이상한 놈들이 들러붙으면 안 되니까.
과잉보호야.
알바는 어땠어?
아, 다들 잘해주시더라고. 좀 날라리같이 생기긴 했지만.
뭐라고?
<laughs> 괜찮아. 난 아직 남친 사귈 생각도 없고. 아참, 볼일 있어서 전화한 거 아니었어?
아, 맞다. 얼마 뒤에 출장 때문에 그쪽 가는데 네 자취방에서 좀 재워주라.
아, 그래? 알겠어.
나 말고 다른 사람은 집에 들이면 안 된다.
알겠다고. 이제 그만해. 끊는다.
야, 잠깐만!
안녕하세요.
안녕.
오늘도 잘 부탁드려요.
응, 옷 갈아입고 와.
네.
어, 츠츠지.
네?
화장실에서 갈아입어?
네. 가깝기도 하고.
안 돼. 손님도 쓰는 곳이니까 스태프룸에서 갈아입어.
아, 네. 죄송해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어. 그럼 전 옷 갈아입고 올게요. 어? 어? 저 폰 히이라기 오빠 거 같은데 왜 여기 있지? 어? 녹화 중으로 되어 있잖아. 왜지? 어떡하지? 일단 삭제해야겠다.
아, 츠츠지. 수고했어.
아, 수고하셨습니다. 잘 가. 그럼 오늘은 우리 츠츠지가 어떤 속옷을 입었는지 볼까? 어? 어?
왜?
이상하네. 안 찍혔어.
뭐? 진짜? 녹화 버튼 안 누른 거 아니야?
바보같이 뭐 하는 거야?
뭐 어때? 앞으로 더 많이 찍을 수 있을 텐데.
다녀왔습니다.
어서 와. 묵게 해줘서 고마워.
오빠. 나 좀 도와줘.
어? 왜 그래?
있잖아. 나는 오빠한테 알바하는 곳에서 옷 갈아입는 걸 도촬당했다는 사실을 얘기했다.
그랬구나. 험한 꼴 봤네. 내가 해결해줄게. 영상은 삭제했댔지?
근데 예전부터 찍혔을지도 몰라.
그럴 가능성이 높긴 해. 증거를 잡으려면 한 번 더 찍게 해야 하는데.
근데 나...
걱정 마. 좋은 생각이 있으니까. 그 전에 네가 해줄 일이 좀 있어.
내가 할 일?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어. 이제 일 좀 익숙해졌니?
네, 덕분에요.
그래, 그거 다행이다. 오래 일해주면 좋겠어.
네?
우리 가게 말이다. 왠지 모르겠는데 여자애만 들어오면 금방 그만둬서 혹시 남자 녀석들이 나쁜 짓이라도 하나 싶었거든.
저기, 사장님.
어?
아니에요.
어? 그래?
좋은 시간 되세요.
츠츠지, 수고했어.
아, 네, 수고하셨어요.
너 오늘 화장실에서 옷 갈아입었지?
네.
그럼 안 돼. 규칙 위반이라고.
아, 네.
<laughs> 그럼 안녕. 그게 히이라기라는 놈 폰이라곤 해도 단독 범행은 아닐 수 있어. 그런 짓 한 놈들은 전부 다 잡아 넣어야 돼.
아까 그 말, 역시 아카마츠 오빠도.
어서 오세요. 한 분인가요? 네. 일단 내가 거기로 갈게. 증거 잡으려고 굳이 네가 카메라 앞에서 옷을 갈아입을 필요는 없어. 즐거운 시간 되세요. 네. 그럼...
수고하셨습니다.
어? 벌써 옷 갈아입어?
네, 아, 스태프룸에서 갈아입을게요.
와. 어? 츠츠지, 잠깐만. 야, 히이라기! 저. <laughs>
아, 이렇게 보면 엄청 티나는데.
츠츠지,
네?
혹시 뭐 눈치챈 거 있어?
네? 아니요! 저 그럼 옷 갈아입으러 갈게요. 오빠.
준비하자.
응.
어, 저건가? 이제 와도 돼. 왜 그래?
안 찍고 있는데?
뭐? 아, 거기 있었구나.
아, 히라기 오빠.
그거 제 폰이거든요. 주실래요? 아, 네. 그리고 여긴 손님은 출입 금지예요. 수상한 행동 하시면 경찰 부를 거예요. 어떻게 돼가는 거야? 아까 히라기가 오늘은 찍지 말라고 했는데
눈치챈 건가?
그렇겠지.
쟨 진짜 변태 사이코패스야. 오빠.
이런, 그럼 경찰 부르실래요? 네? 아, 그럴 필요까지는 없으려나요? 이미 온 것 같으니까요. 대체 이게 무슨... 제 동생이 여기서 도찰당하고 있는 것 같아서 증거를 잡으러 왔어요. 근데 뭐 이렇게 된 것도 괜찮네요. 그 폰에 있는 것들만 확인하면 되니까요. 이런... 야! 너희도 당장 지워! 도찰한 거 너희도 받았잖아! 다 지울게. 아, 알겠어.
알겠어.
빨리 안 하면 경찰이...
사실 경찰 안 불렀어요. 다른 방에서 경찰차 소리를 튼 거예요.
뭐? 속은 건가? 전부 다 지웠어? 근데 어쩌나. 너희가 방금 한 말 이미 다 녹음해놨는데. 야, 너희도 당장 지워! 도촬한 거 너희도 받았잖아! 난 두 번은 안 했어! 이번이 처음이고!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 데이터는 다 지웠어도 츠츠지 마음에 남은 상처는 아직 그대로야. 너희가 앞으로 반성하면 이제 절대 안 그래! 그러니까 경찰은 부르지 마! 절대 안 해! 안 할게. 어떡할래?
신고할래.
츠츠지! 이럴 수가.
결국 우리는 경찰에 신고했다.
그랬던 거였군. 여자애들이 들어올 때마다 그만두는 게 이상하다 싶었는데. 너희들 옛날부터 그랬지? 아니요. 뭐 됐어. 전화해서 물어보면 되니까. 일부러 그렇게까지. 우리 가게에서 알바하는 애들은 대부분 어리고 사회 경험이 없는 애들이야. 신고하고 싶어도 방법도 모르고 돈도 없어서 할 수 없이 참고 넘어간 경우도 많을 거라고.
그 후 그들은 경찰서에서 취조를 받았다. 증거 영상은 지워졌지만 그 때문에 오히려 수사가 길어져서 그 세 사람은 당분간 교도소에서 지내게 되었다. 사장님의 연락을 받은 이전 피해자들도 가세했다. 그 중에는 성추행을 당한 사람도 있어서 그들이 저지른 범죄는 재판에서 다 밝혀지게 되었다.
이야, 잘 됐어.
뭐가?
경찰들이 도촬당한 네 영상을 안 봐도 돼서 말이야.
아, 그러네. 그런 것까지 생각해준 거야?
당연하지.
이 일로 남자가 조금 무서워졌지만 세상엔 오빠 같은 착한 남자도 있을 거다. 그래도 방심하지 않고 앞으로도 계속 조심해야겠다.
ご視聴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単独犯だけでなく3人で結託しての犯行というのがまた許せないですね。誰一人として盗撮はダメだと止める人がいなかったのでしょうか。データが消えたとしても心の傷は消えないと言っているように、被害を受けた女の子からしたら恐怖でしかないんですから、どれだけ罪深いことをしたのかを自覚していただきたいものです。皆さんはどう感じましたか？コメント欄に書いていただけると嬉しいです。また、盗撮ダメ絶対と思った方、チャンネル登録と高評価をお願いいたします。